이월 이십칠일 바이블텔링으로 갈라디아서를 묵상합니다. 오늘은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어떤 죄에 빠진 일이 드러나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사람인 여러분은 온유한 마음으로 그런 사람을 바로잡아주고 자기 스스로를 살펴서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여러분은 서로 남의 짐을 져주십시오. 그렇게 하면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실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아무것도 아니면서 무엇이 된 것처럼 생각하면 그는 자기를 속이는 것입니다. 각 사람은 자기 일을 살펴보십시오. 그러면 자기에게는 자랑거리가 있더라도 남에게까지 자랑할 것은 없을 것입니다. 사람은 각각 자기 몫의 짐을 져야 합니다. 말씀을 배우는 사람은 가르치는 사람과 모든 좋은 것을 함께 나누어야 합니다. 자기를 속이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조롱을 받으실 분이 아니십니다. 사람은 무엇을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둘 것입니다. 자기 육체에다 심는 사람은 육체에서 썩을 것을 거두고 성령에다 심는 사람은 성령에게서 영생을 거둘 것입니다. 선한 일을 하다가 낙심하지 맙시다. 지쳐서 넘어지지 아니하면 때가 이를 때에 거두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회가 있는 동안에 모든 사람에게 선한 일을 합시다. 특히 믿음의 식구들에게는 더욱 그렇게 합시다. 바이블텔링 묵상입니다. 범죄한 형제가 있을 경우 이때 영적으로 성숙한 믿는 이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런 사람을 바로잡아야 하며 자신을 돌아보아 자기도 시험을 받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또한 남의 범죄를 강 건너 불구경하듯 하지 말고 연약한 성도를 사랑으로 짊어지라고 말합니다. 남의 잘못을 바로잡아주거나 그 짐을 짊어지지 않은 채 자기가 뭐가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이는 것입니다. 바울은 각각 자기 자신의 일을 살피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만 있고 남에게는 있지 않다고 했는데, 이는 성도가 스스로 자신의 양심 속에서 주님을 잘 따르고 순종했다는 자랑을 가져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는 각 사람이 자신의 짐을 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기 각 사람이 스스로 져야 할 짐 속에는 남을 위해 수고하는 것까지 포함될 것입니다. 가르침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고 말합니다. 말씀을 잘 가르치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을 전달해주는 사람이니 모든 좋은 것을 함께 나누는 것이 마땅한 일이라는 말입니다. 또한 누가 알아주든 말든 주님 앞에서 선을 행하고 성령을 위하여 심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자신을 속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에도 최면을 걸듯이 아닌 줄 뻔히 알면서도 혼자 열심내고 힘쓰고 감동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신을 속이는 사람은 자신도 속이고 남도 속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누구에게도 속임당하지 않으십니다. 가장 착한 일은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일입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가난한 믿음의 가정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 선한 일입니다. 오늘도 각자 믿음 안에서 기꺼이 서로의 짐을 지고 이웃을 사랑하며 선한 일에 힘쓰는 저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